SMN 수업 문제풀이 질문 또는 오답 후 중요한 문제는 별도로 SMN 노트 정리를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강의 수업을 듣게 되는 것이 SMT 수업입니다. 일반적인 학원에서는 개념 수업을 강의해주고 문제풀이는 질문 또는 첨삭으로 마칩니다. 이 부분이 핫샘 수학과는 다른 부분입니다. 핫샘 수학에서는 S&S 개념 학습 후 개념을 문제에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강의 수업을 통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SMT 수업 강의는 온라인을 통해 언제든지 다시 복습할 수가 있습니다. SMN노트. SMN노트는 일반적인 오답노트와는 차별성을 두고 있습니다. 틀린 문제를 모두 오답노트를 작성하는 것은 학생을 위한 노트이기보다는 학원을 위한 노트인 경우가 많습니다. 핫샘 수학에서는 오답노트도 CFEDU를 통한 분석 후 중요한 문제들만 정리하고 있습니다. SMN 노트에 정리한 문제들은 킵노트 정리 기간에 7번 반복해서 학습을 하게 됩니다.